강북 전성시대는 쾌적한 주거환경과 미래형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파격적인 인센티브와 규제 완화를 담아 추진합니다. 그래서 쾌적한 주거 환경은요, 택지개발지구 등 재건축 규제를 완화시키고, 그 다음에 저층 주거지 재개발 규제를 또 완화해서 쾌적한 주거 환경을 만들어주겠다는 거고요. 또 미래형 일자리는 상업지역 총량제를 폐지해가지고 상업지역을 현재 면적의 2배에서 3배 정도 확대하고, 그 다음에 또 화이트 사이트를 적용합니다. 그러니까 일자리 기업을 유치하는데 용도가 정해지지 않은 그런 것을 이제 화이트 사이트라고 하는 건데, 화이트 사이트를 적용해서 일자리를 창출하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쾌적한 환경을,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상계, 중계 등 신도시급 변화와 규제혁신 용적률이다. 용적률을 상향시켜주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첫째, 강북권 주거지에 대한 파격적인 재건축, 재개발 규제 완화와 인센티브를 제공으로 개발 지역을 확대하고 정비 속도를 높인다. 우선 이제 70년대, 80년대 많은 시민의 삶이 터전했으나 지금은 낡고 쇠락한 상계, 중계, 월계 등 대단지 아파트를 신도시급으로 변화시키고 30년이 넘은 노후단지는 안전진단 없이 재건축 착수가 가능하게 하고 정비기한 입안 절차와 신속통합 자문을 통해 기존 신통기획보다도 사업기간을 1년 정도 단축한다. 그러니까 127개 단지 약 10만 세대가 빠른 시일 내에 정비사업을 <clears throat> 시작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근데 여기는 또 우리가 또 하나 또 짚고 넘어가야 될 게 하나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70년대, 80년대 지은 아파트가 개포 주공같이 5층짜리가 아니라는 얘기죠. 이거는 보통 용적률 한 200% 이쪽 저쪽에서 지어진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게 고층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일반 분양이 많지 않으면은 사실 또 그 주민들이 또 추가 분담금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문제, 또 재초환 문제 이런 게 걸려 있어서 지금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규제를 혁신하고 용적률 상향시켜 준다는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그런 게 해결이 되기 전에는 사실 이렇게 쉽게 나가기는 쉽지는 않다고 봐야 되겠죠. 자, 30년 초과 노후단지 안전진단 없이 재건축을 착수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27개 단지 약 10만 세대인데 사업 착수가 가능하고, 또 서울시 전체 254개 단지 18만 세대인데요. 사업 시행 인가 전까지만 사업 안전진단을 시행하면 된다. 그러니까 안전진단 없이 재건축을 착수한다 그랬는데 이게 안전진단이 없어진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그러면 자, 사업 시행까지 가면서 이 안전진단을 받으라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안전진단이 없이 하려면 법을 통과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이 국회에 이제 이게 그 법 통과하기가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이 초과 노후 단지를 안전진단 없이 빨리빨리 이렇게 해주겠다. 신속통합기획보다도 1년 정도 해주겠다. 신속통합이 뭡니까? 구역 지정까지 5년 걸리는 거를 3년을 단축해서 2년 안에 해주겠다. 이게 내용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쪽은 1년도 빨리 해준다. 그렇다 그러면은 1년 만에 한다? 사실 또 그렇게 된다면 상당히 빠르겠죠. 이건 서울 전역에 지금 해당된다는 얘기고, 본 자료는 서울시 내선안의 서울에서 가져왔습니다. 출처가. 자, 그 다음에 역세권 준주거까지 종상향이다. 이게 서울 전역인데요. 역세권 350m까지 준주거로 종상향하고, 공공기여량을 이제 기존의 15%인데 3종을 준주거로 바꿔주고 기존 15를 10% 낮춰준다. 이게 상당히 큰 혜택이죠. 지금 이제 역세권 도시정비 재개발이 지금 시프트로 지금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곳에서 준비를 하고 있다가 2024년도 6월 30일자로 운영기전이 바뀌었죠. 서울시에서. 그 바람에 최대 면적이 뭐 2만 제곱미터, 사전에 협의가 있으면 3만 제곱미터. 그래봐야 6,000평, 9,000평이잖아요. 그러다 보면 대형 그런 게 들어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준주거로 용적률 올려준다 하더라도 뭐 그거는 솔직한 얘기가 가로주택 사업이나 소규모주택 소정법으로 가야 되는 그런 부분에 대한 얘기죠. 그래서 서울 전역에 이미 2023년도 7월 1일 기준에서 서울시의 입안 사전 검토가 들어간 데는 기존, 이후에 들어간 거는 이제 또 바뀐 자, 고밀 재건축 단지 용적률을 1.2 해주겠다. 자, 대상 단지가 약 65개 단지, 4만 2천 세대인데 현안 용적률 280%에서 이거를 300%로 옮겨준다. 이건 300, 그 사업성이 부족하다는 얘기죠. 20% 더 올라가서는. 그러니까 개선을 280에서 360%, 그러니까 상한 용적률의 1.2배로 해주겠다. 그것도 서울 전역에 해당되는 건데, 이것도 이게 뭐 모든 게 따박따박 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일단 한번 보아주는 겁니다. 그다음에 재개발 구역 지정 요건을 강화해 주겠다. 이것도 서울 전역인데요. 자, 노후도 완화가 기존에 67%인데 이걸 60%까지 이거를 이제 완화시켜주고, 접도율이 4m 도로죠. 그러니까 이게 뭐 소방차가 지나갈 수 없는 그런 도로가 재개발되다 보니까, 그래서 이걸 6에서 8m로다 이걸 이제 또 완화시켜주고, 그 다음에 6m 미만 소방도로 미확보 지역도 재개발이 가능하게 됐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재개발 가능 면적도 2.8배, 그러니까 약 286만 제곱미터에서 800만 제곱미터로 확대해서 요건을 완화시켜 주겠다 이런 얘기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주거가 사실 이제 강북권 같은 데는 이제 베드타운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거기 일자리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강남이나 이제 서울 그 중구 쪽으로 이제 나오죠. 그래서 그거를 2, 3배 그러니까 확대해서 첨단 산업 일자리를 기업을 적극 유치해서 그쪽에 이제 활성화시켰다 이런 얘기인데요. 둘째, 상업지역 확대, 대규모 부지 개발 등을 통한 첨단 창조산업 유치로 대규모 일자리를 창출한다. 일자리 창출로 경제를 활성화하고 지역 자체 활력을 불어일으킨다는 계획입니다. 그래서 먼저 강북지역은 상업지역 총량제가 폐지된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그래서 기업을 유치하고 일자리 창출 등 지역경제 활성에 도움을 된다면 상업시설 운영을 허용해 현재의 두세 배까지 이제 확대해서 강남 수준으로 늘린다는 계획이죠. 그렇게 되니까 현 지금은 일자리가 많은 곳으로 다 이제 강남 쪽으로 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지금 이쪽이 이제 베드타운으로서 어떤 그런 현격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집값의 격차가 이제 벌어지고 그게 좁혀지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강북에다가 이제 그런 강남 수준으로 다 일자리 만들어 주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상업지역 총량제란 지역별 상업지역 지정 가능성을 예측을 위해 2030년까지는 지역별로 총량을 정하고 그 범위 안에서 상업지역을 지정하는 제도죠. 그래서 현재 강북권은 동북권과 서북권을 합쳐도 도심권, 동남권, 서남권보다도 상업지역이 미약한 게 바로 이 총량제가 이제 이 수준이 돼야 되는데, 이게 폐지가 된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렇게 많이 일자리를 첨단 산업의 일자리 기업을 자꾸 유치해서 해주겠다 그런 얘기 같습니다. 자, 강북권 이제 상업지역이죠. 총량제가 폐지한다는데 도심권 뭐 이렇게 강남 수준으로 상업지역 면적 확대하겠다. 그러니까 권역별 상업지역은 이제 이게 되는데 도심권이 814만 이제 8천 제곱미터이고, 그 다음에 동남권이 627만 1000제곱미터, 서남권이 615만, 동북권이 344만, 서북권이 176만이니까 사실 뭐 3배 이상 떨어진다 봐야 되겠죠. 그래서 대상 지역인데 대규모 유휴부지가 사실 뭐 서울에는 땅이 없지 않습니까? 근데 보면 이제 뭐 이 차량 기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차량 기지라니까 터미널 등에 그 이제 그쪽에다가 이제 그 사이트 화이트를 지정을 해서 용도 지역이 없으니까 이제 그 이 제안자의 이제 어떤 걸 제안을 받아서 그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역세권에 이제 170개소가 있는데 기존 역세권이 121개소고 또 새로 늘어나지 않습니까? 신규 역세권이 49개소라는 얘기죠. 그래서 화이트 사이트 주요 내용은 일자리 기업 유치를 의무화하고 최대 상업지역 종상향 용적률 1.2배, 허용용도 자율 제한, 그 다음에 균형발전 사전협상 제도들에서 공공기여 완화를 60에서 50% 이하로 내려주고 균형발전 심의를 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적용 대상은 강북권의 대규모 공공개발부지, 그러니까 창동 차량기지를 이전시키고 또 공공토지 분양 후 민간기업 개발 신청 시 적용해서 대규모 민간부지, 그러니까 창동 NH농협 부지 등을 사전 협상을 해서 이제 해주겠다. 그래서 화이트 사이트라는 게 뭐냐면 기존 도시 개발로 계획이 어려운 지역을 이제 이렇게 그 제안자의 이제 그 제안에 따라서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 먼저 그 뭐 오세훈 시장이 뭐 이제 싱가포르에 가서 이제 벤치마킹을 해온 것 같습니다. 자, 균형발전 화이트 사이트 적용 대상은 강북권 내 대규모 공공 민간 개발 부지입니다. 그래서 차량기지 터미널, 또 공공유휴부지와 역세권 등이 해당됩니다. 도입 시 해당 지역의 일자리 유치가 의무화되는 대신 최대 상업지역으로 종상향과 용적률 1.2배, 허용용도 자율 제한, 공공기여 완화 60에서 50%라 이제 적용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공공기여라든가 이제 그 이 자율 제한을 받아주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창동 차량기지 이전 부지는 한 25만 제곱미터가 되는데 바이오 ICT 산업 클러스터로, 그 다음에 농협부지 3만 제곱미터는 일대는 주거 판매 시설로 조성하고 서울 혁신파크 부지는 미디어 콘텐츠와 R&D 등 서울 미래경제 이끌어나갈 융복합 창업 클러스터 서울 창조타워로 재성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신내 차량 이전 부지 19만 제곱미터는 중랑 공용차고지, 면목선 차량기지, 신내사 공공주택 등을 통합 개발해서 첨단 산업, 문화, 주거 등 다양한 기능을 담은 입체 복합 도시를 조성한다. 이제 그런 계획입니다. 그 다음에 또 상암 DNC 앞에 보면 수색 차량 기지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암 DNC 일대는 서울대 관람차, 미디어 전시 등 K컬처 공간을 비롯해 세계적인 친환경 수변 감성 놀이 공간으로 이제 지금 바꿔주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차량 기지 일대는 이제 창동 차량기지, 도봉면허시험장, NH 농협부지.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신내 차량기지 일대, 그 다음에 이문 차량기지 일대, 청량리 차량기지 일대가 포함이 되는 거고요. 터미널 부지는 동부 화물 터미널 부지, 동서울 터미널 부지, 상봉 터미널 부지가 되겠고, 역세권 일대는 이제 수색 DMC역 일대, 광운대역 전략 거점 일대, 광운대역 하면 또 여기도 또 뭐 미미섬 또 유명한 또 아파트가 있죠. 상봉 망우역 일대, 왕십리 역세권 일대, 그 다음에 공공유휴부지는 서부운전면허시험장 일대, 그 다음에 은평 공용차고지 일대, 전 구 혁신파크, 구 북부법조단지, 또 구의자양, 또 우편 집중군을 포함해서 이제 개발하겠다는 얘기고, 그래서 강북권 내 대규모 공공 민간개발 부지에 균형발전 화이트 사이트가 적용된다. 이렇게 됨으로써 이쪽에 많은 상업지가 들어옴으로써 일자리가 창출이 되고, 일자리가 창출이 됨으로써 또 이 강북과 강남의 격차를 좀 줄여주겠다. 이런 그런 큰 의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